며칠 전 아티팩트 사전 토너먼트가 있었는데요. 오늘은 그 토너먼트에 참가했던 선수들이 어떤 영웅을 가장 선호했으며 프로카드 플레이어 스임과 스탄 시프카가 어떻게 해당 카드를 평가했는지 살펴봅시다. 선수들이 고른 영웅을 보면 우리도 출시 후 어떤 영웅을 골라야 할지 감을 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통계는 아티팩션 점 지지 사이트를 이용했습니다. 가장 많이 쓰인 영웅 공동 팔 위는 제우스입니다. 승률은 오십삼 점 육사 퍼센트이군요. 선수들이 일 라운드에 제우스를 낸 경우는 이십육 퍼센트였고 이 라운드에 낸 경우는 사십일 퍼센트, 삼 라운드에 낸 경우는 삼십이 퍼센트입니다. 아티팩트는 영웅마다 첫 라운드에 내는 게 유리한 경우가 있고 참았다가 이 라운드나 삼 라운드에 내는 게 유리한 경우가 있습니다. 몇 라운드에 영웅을 등장시킬지는 덱을 짤 때 플레이어가 미리 정할 수 있습니다. 카드게임 프로 스임은 제우스의 패시브 능력이 굉장할 뿐 아니라 제우스의 시그니처 카드인 천둥신의 분노는 게임을 마무리 지을 능력이 있다고 말했습니다. 또 다른 프로 스탄 시프카는 제우스가 아티팩트 최고의 영웅 중 하나라고 평했습니다. 스탄 시프카는 편의상 앞으로 시프카라고 부르겠습니다. 또 다른 공동 팔 위는 다크시어입니다. 승률은 사십팔 점 오공 퍼센트를 기록했군요. 전장에 등장한 순간은 일 라운드에 이십일 퍼센트, 이 라운드에 삼십오 퍼센트, 삼 라운드에 사십사 퍼센트입니다. 스임은 다크시어가 전형적인 삼 라운드 영웅이라 평했으며 시그니처 카드는 너무 약하다고 말했습니다. 공동 팔 위가 하나 더 있는데요. 제이 뮤이 더 와이즈입니다. 사실 어떻게 발음하는지 모르겠습니다. 한국어판 카드 이름을 빨리 알고 싶네요. 아무튼 많이 쓰이긴 했지만 승률은 고작 삼십칠 점 사삼 퍼센트에 불과합니다. 전장에 등장한 순간은 일 라운드에 이십구 퍼센트, 이 라운드에 이십사 퍼센트, 삼 라운드에 사십칠 퍼센트입니다. 스임은 드래프트용 기본 영웅이라 평했고 시프카는 이 카드를 플레이해야 하면 기분이 좋지 않다며 부정적으로 평했습니다. 칠 위는 인첸트리스입니다. 승률은 오십삼 점 팔오 퍼센트입니다. 전장에 등장한 순간은 일 라운드에 팔십구 퍼센트, 이 라운드에 구 퍼센트, 삼 라운드에 삼 퍼센트입니다. 스임은 전형적인 일 라운드 영웅으로 굉장하다고 평했고 시프카는 시그니처 카드와 결합했으면 해당 레인은 무지하게 공략하기 어려워진다고 평했습니다. 육 위는 라이칸입니다. 승률은 오십오 점 공육 퍼센트입니다. 전장에 등장한 순간은 일 라운드에 구십사 퍼센트, 이 라운드에 육 퍼센트, 삼 라운드에 영 퍼센트입니다. 스임과 시프카 모두 최고의 영웅으로 평가했습니다. 울버린이라는군요. 오 위는 바운티 헌터입니다. 승률은 사십육 점 칠팔 퍼센트이군요. 전장에 등장한 순간은 일 라운드에 구십오 퍼센트, 이 라운드에 오 퍼센트, 삼 라운드에 영 퍼센트입니다. 스임은 좋은 덱에 꼭 들어갈 일 라운드 영웅이라 평했고 시프카는 괜찮은 영웅 정도라고 평했습니다.
금화를 확보하는 데 최적화된 영웅입니다. 사 위는 브리스트백입니다. 승률은 사십팔 점 칠삼 퍼센트입니다. 무려 일 라운드에 백 퍼센트 등장했습니다. 스임은 X와 리전 커맨더와 결합했으면 좋다고 평했으며 시프카는 팬텀 어쌔신을 아침 식사 한 끼로 먹어치울 수 있는 몇 안 되는 영웅이라고 평가했습니다. 삼 위는 키프 더 볼드입니다. 승률은 사십오 점 칠이 퍼센트입니다. 전장에 등장한 순간은 일 라운드에 칠십구 퍼센트, 이 라운드에 십이 퍼센트, 삼 라운드에 십 퍼센트입니다. 스임은 이 카드가 드래프트용 카드라 평했으며 시그니처 카드는 아티팩트에서 최악의 카드 중 하나라고 평했습니다. 시프카는 기본 영웅으로서 체력이 나쁘지 않다고 평했습니다. 이 위는 파부안 더 드리머입니다. 승률은 사십구 점 오공 퍼센트입니다. 전장에 등장한 순간은 일 라운드에 육십 퍼센트, 이 라운드에 이십육 퍼센트, 삼 라운드에 십사 퍼센트입니다. 스임은 기본 영웅으로서 나쁘지 않은 수준이지만 constructed용은 아닌 것 같다고 평했습니다. 시프카도 그닥이라고 평했습니다. 가장 많이 쓰인 영웅 일 위는 데비 더 커닝입니다. 승률은 사십구 점 육일 퍼센트이고 전장에 등장한 순간은 일 라운드 오십사 퍼센트, 이 라운드 이십오 퍼센트, 삼 라운드 이십 퍼센트입니다. 스임은 기본 영웅 중 가장 강력한 영웅이며 어그로 덱에 알맞은 영웅이라 평했습니다. 시프카는 이 기본 영웅이 꽤나 좋지만 죽기도 잘 죽는다고 말했습니다. 가죽 갑옷을 입혀주면 괜찮다고 하네요. 그럼 이천십팔 년 아티팩트 사전 토너먼트에서 선수들이 가장 많이 쓴 영웅 탑 텐을 살펴봤습니다. 혹시 기회되면 가장 안 쓰인 영웅 탑 텐도 다음에 살펴보겠습니다. 지금까지 아티팩트 가이드의 모험러였습니다.